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 우리가 십사 차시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동안 우리가 이 차 방정식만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무엇은 영의 꼴로 나타냈을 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 차식이 들어가는 거죠. 어, 차수가 이 차인 이 차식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삼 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가 삼 차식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삼 차식. 또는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기 사 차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 차식이 들어가서 되는 이런 형태의 방정식을 우리가 해결해 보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차식, 이 차 방, 이 차식이 들어있는 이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해결하는 방법이 뭐였어요? 그렇죠? 인수분해를 사용할 수 있고, 또 뭐를 사용할 수 있죠? 그렇죠? 근의 공식을 사용할 수 있죠. 인수분해와 근의 공식으로 해결했다면, 자, 이번에 삼 차식과 사 차식이 들어가 있는 이런 삼 차 방정식 또는 사 차 방정식의 형태는 우리가 근의 공식, 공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근의 공식은 사용할 수 없지만 바로 자, 인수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거예요. 인수분해를 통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직전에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 어떻게 합니까? 자, 인수분해 공, 인수, 그 전에 우리가 배웠던 인수분해 단원을 잘 다시 한번 복습을 하셔야 돼요. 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은 첫, 첫 번째 뭐예요? 인수분해 공식을 사용할 수 있다. 두 번째, 어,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것이 있으면 하나 치환을 해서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었죠. 또 하나는 뭐가 있었어요? 어, 그 다음에 항이 변수가 여러 개고 항이 여러 개일 때 하나의 변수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우리가 정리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는 네 가지 방법들, 저번에 얘기했던 걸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론은 특별히 없고 우리가 인수분해를 잘 하면 어, 삼 차 방정식 또는 사 차 방정식은 잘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예제 일 번 같이 한번 다뤄봅시다. 어, 이 같은 경우는 어때요? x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되어 있죠. 얘를 인수분해 할게요. 인수분해 공식이 보입니까? 어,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꼴이니까 x 빼기 일. 그 다음에 얘를 a, b라고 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첫 번째 인수에서 x는 일이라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여기서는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인수분해 공식을 사, 어, 우리가 근의 공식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b제곱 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사니까 삼 아이 이렇게 해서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제 이 번을 같이 풀어보면, 자, 얘는 x 네 제곱 x제곱이니까 복 이 차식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럼 얘를 뭐로 치환하자? 어, t로 치환하는 t, t로 치환, 치환하게 되면 t제곱 플러스 육 티 마이너스 이십칠이네요. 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살펴봅시다. 인수분해가 어, 됩니까? 그렇죠. 구, 삼, 이십칠 플러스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래서 t 플러스 구, t 마이너스 삼은 영. 따라서 어, 이제 우리가 볼, 다시 복귀를 시켜야 되겠죠. 치환을 시켰으니까 x제곱 플러스 구, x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자, 그럼 얘가 영 돼야 되니까 x제곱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구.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x제곱은 삼이 되니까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어, 이렇게 우리가 해를 구할 수가 어, 있겠네요. 자, 다음. 자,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형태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이런 삼 차식이 제공되었을 때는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사용한다. 삼 차식이니까 일 차식과 이 차식의 곱으로 분리할 수가 있죠. 그 일 차식은 인수정리를 사용하겠어요. 적절한 값을 넣어봐야 되겠죠. 얘를 에프엑스라고 두면, 자, 뭘 넣으면 되겠습니까? 어, 이 x에다가 뭐를 대입해요? 어, 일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에프 일의 값은 일 빼기 삼 플러스 이에서 영 되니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 일 차식은 일을 넣었을 때 영 되게 하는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조립제법으로 해결한다. 그죠? 조립제법. 자, 조립제법을 써볼까요? 그러면 계수를 일, 영, 마이너스 삼, 이라고 해서 어, 다항식의 계수를 넣어놓고 우리가 구했던 일을 가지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되고, 얘가 바로 몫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들어갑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얘가 더 인수분해가 됩니까? 네, 되네요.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x 빼기 일, x 빼기 일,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된다. 따라서 x는, 자, 첫 번째, 두 번째 항에서 x가 일이 나오죠. 일. 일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돼요? 중근 또는 x는 뭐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근을 갖는다라고 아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어 얘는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사 차식이 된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x에다 우리가 어 이를 넣어볼게요. 이미 답을 우리가 좀 알고 있으니까 해보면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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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어, 마이너스 이를 어, 그냥 이를 넣을게요. 그 다음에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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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플러스 십육, 이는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에서 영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얘는 일 차식과 삼 차식의 곱으로 분리되는데 하나는 x 빼기 이였다. 이거는 몫을 삼 차식은 조립제법으로 해결하자. 그러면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가지고 이를 가지고 내리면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몫이 되겠네요. 자, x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잖아요. 그럼 x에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팔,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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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육, 칠이 마이너스 십사. 자, 어떻게 됩니까? 어, 좀 이상하네요. X 세제곱, 아, 여기 플러스네요. 여기 플러스죠. 플러스 십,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 어, 맞습니까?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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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사, 이, 팔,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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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마이너스 칠이 십사죠. 어, 그러면 나오네요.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에서 영 되는 거 맞죠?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 번 더, 사실은 여기는 뭐가 돼요? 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인데 이걸 가지고 한 번 더 뭘 한다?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한 번 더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x 빼기 이는 그대로 나오고 이 삼 차식은 일 차식과 이 차식 곱으로 표현되는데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영 되는 것을 확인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일 차항은 x 플러스 이가 된다. 또 한 번 더 조립제법을 하는 게 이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로 하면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하면 되겠죠. 이 부분이 바로 여기로 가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럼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뭐가 나옵니까? 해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이 부분에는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써야 되겠죠. 어, 짝수 공식을 바로 쓸게요. 이가 있으니까 b-는 일이라고 두면 되겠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의 제곱 빼기 삼 하니까 이 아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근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관련된 문제, 문제 일, 이, 삼 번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뒷페이지로 가-, 넘어가서 활용 문제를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활용 문제. 자, 활용 문제. 어느 자동차에서 직육면체 모양의 적재함을 생산하는데 가로 세로의 길이는 이 점 삼 미터, 육 점 이 미터, 높이가 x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적재함이 있다라는 거죠. 적재함 있고 이 점 삼 미터 가로, 세로는 육 점 이 미터, 높이가 x라고 했어요. x는 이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라고 했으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을 해결해 보면 되겠죠. 삼 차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자, 풀어보면은 적절한 이것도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써야 될 게 보이네요. 그 일 차식을 찾아보면 일을, 어, 일을 넣어볼까요? 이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십구 마이너스 이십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이 음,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십구 마이너스 십이죠. 마이너스 십 하니까 어, 되죠. 플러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에서 되네요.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 자, 그 다음 이 마이너스 십일, 십구 마이너스 십 가지고 조립제법을 쓰면 일을 넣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해는 x는 얼마예요? x는 일이 나오고 여기서 해는 어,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 일 하고 이, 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더해서 마이너스 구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엑스엑스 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되고 따라서 해는 x는 일 또는 x는 이 또는 x는 이 점 오 이렇게 이분의 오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자, 조건이 있죠. 어, 높이는 가로의 길이보다 길다. 높이는 가로의 길이 이 점 삼보다 더 어때야 돼요? 커야 된다는 거죠. 이 점 삼보다. 그럼 얘는 안 되고 얘 안 되고 이 점 오가 답이 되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어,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삼 차 방정식 중에서 특수한 형태의 삼 차 방정식의 허근에 대해서 할 얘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특별 주제로 해서 우리 한 번 더 다뤄보고, 어, 문-, 어, 끝내도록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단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